2025년 12월 14일 한국은행이 충격적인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뱅크런 대비 긴급 여신 지원 제도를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뱅크런이란 쉽게 말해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은행에 몰려가 맡겨둔 돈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왜 한국은행이 갑자기 이런 제도를 꺼내든 걸까요? 심지어 불과 일주일 전인 2025년 12월 8일 당시 한국은행은 1조 5천억 원을 시장에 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두 번이나 긴급 카드를 꺼내 들었다는 건 일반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한국은행이 무언가 심상치 않은 조짐을 감지했다는 뜻이거든요. 도대체 현재 대한민국 금융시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한국은행은 무엇을 두려워하길래 이런 극단적인 발표를 내놓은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뱅크런이 일어났을 때 은행과 국가 경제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상황에서 개인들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뱅크런이란 은행에 안 좋은 소문이 퍼지면서 사람들이 은행으로 몰려가 한꺼번에 예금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뱅크런의 시작은 역사적으로 유사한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경제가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항상 확실한 것을 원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가장 확실한 패턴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현금을 찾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생각을 동시에 수백 수천 명이 하기 시작할 때 발생합니다. 처음엔 몇몇 사람이 예금을 빼기 시작하는데 이 소식이 뉴스와 커뮤니티로 퍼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은행으로 몰려들게 되는 것이죠. 갑작스럽게 몰려든 인파에 당황한 은행은 당장 꺼낼 수 있는 현금이 바닥나게 됩니다. 소위 말해 유동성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마치 2025년 4월 SKT 통신사의 해킹 사고로 인해 고객들이 유심칩 교체를 위해 매장에 몰려들었는데 정작 유심칩 재고가 바닥나 교체를 못 해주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이 뉴스는 다시 은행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돈을 빼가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됩니다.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은행의 가장 기본적인 업무는 예금을 받고 인출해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답은 은행 시스템의 근본적인 구조에 있습니다. 우선 은행 지점이 보관할 수 있는 현금에는 제한이 있거든요. 일상적인 업무에 필요한 양과 보안상의 이유 때문입니다. 만약 은행 금고에 강도가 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엄청난 돈의 손실이 발생할 겁니다. 그렇기에 중앙은행이나 시중은행이나 모두 보유할 수 있는 현금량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 현금마저도 전부 고객 인출용이 아닙니다. 은행은 이 돈으로 대출도 해줘야 하고 각종 투자 프로젝트도 진행해야 하거든요.
이걸 부분지급 준비제도라고 부릅니다. 은행들은 맡은 금액의 일부만을 현금으로 보관하고 나머지는 대출이나 투자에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은행에 100만 원을 맡기면 은행은 그중 10만 원 정도만 금고에 두고 나머지 90만 원은 다른 사람에게 대출해 주거나 투자하는 식이죠. 모든 사람이 동시에 돈을 찾으러 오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런 방식의 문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객들이 갑작스럽게 몰려와 돈을 빼가기 시작하면 은행은 대출 자금이나 투자 자금에서 현금을 급하게 끌어와야 합니다. 뱅크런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런 비상 상황에서 고객들의 인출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은행들은 보유하고 있던 자산을 급하게 팔아치우게 됩니다. 당연히 정상가보다 훨씬 싼 값에 내놓을 수밖에 없죠. 장기 투자를 위해 보유하던 부동산이나 채권을 급매로 내놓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산 매각 소식이 공개되면 대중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들의 공포는 더 커지고 인출은 더 가속화되겠죠. 결국 현금 보유고가 완전히 바닥나면 은행은 인출 제한을 걸 수밖에 없고 그 순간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이 됩니다. 뱅크런은 경제학과 군중심리가 뒤섞인 재앙이거든요. 대중의 불안정성이 그대로 은행의 불안정성으로 나타나면서 금융 시스템 전체를 위협하게 됩니다. 뱅크런의 심리는 마치 멕시칸 standoff와 같습니다. 멕시칸 standoff란 서부 영화에서 유래한 용어로 3명 이상이 서로에게 총을 겨누고 대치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 상황에서는 누구도 먼저 총을 쏘거나 무기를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먼저 행동하는 사람이 가장 큰 손해를 보기 때문이죠. 은행 고객들도 저축한 돈을 잃을까봐 마지막까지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은행이 망할 거라는 두려움 자체가 실제로 은행을 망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혹자는 패닉 상황에서의 인출이 상황을 악화시킵니다라고 고객들을 안심시키고 설득하면 되는 것 아니냐고 하겠지만 공포에 질린 대중을 설득하는 건 말처럼 쉽지 않거든요. 특히 이미 경제 위기가 시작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역사를 보면 뱅크런이 얼마나 무서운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1930년대 대공황이죠. 모든 건 1929년 10월에 시작된 주식시장 붕괴에서 비롯됐습니다. 미국은 1920년대에 광란의 시대라 불리는 엄청난 경제 호황을 경험했었거든요. 사람들은 주식시장이 영원히 성장할 거라고 믿었고 그 자신감 때문에 주식 가격을 과대평가하면서 시장을 인위적으로 부풀렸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걸 자산 거품이라고 불렀죠. 거품은 아무리 크고 매력적으로 보이더라도 아무리 오래 지속되더라도 결국에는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들은 대출을 마구잡이로 내줬고 시장이 오랫동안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빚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진 거래를 했는데 간단히 말하면 은행에서 빌린 돈으로 주식에 투자하는 거죠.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겁니다. 한편 산업과 농업의 과잉 생산이 주가를 떨어뜨리고 있었고 연방준비은행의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이 이 모든 요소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 결과로 일어난 폭발은 미국 경제 전체를 무너뜨렸고 국내 총생산을 급락시켰거든요. 주식시장이 붕괴하면서 빚을 내서 주식을 샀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이게 바로 뱅크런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토록 잘 나가던 경제가 갑자기 눈앞에서 무너지는 충격에 겁을 먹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차갑고 단단한 현금을 손에 쥐고 집안에 숨기고 싶어 했죠. 미국인들은 은행으로 몰려가 대규모로 현금을 인출했고 이미 타오르는 경제 위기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당시 금융신문들은 대량 매도가 패닉을 만들면서 주식 붕괴나 주가 폭락 속 대규모 청산 같은 헤드라인을 내보내며 공포를 더 부채질했거든요. 미국인들은 은행 시스템에 대한 믿음을 완전히 잃었고 자금을 빼내면서 은행들을 파산으로 몰아갔습니다. 교과서적인 뱅크런 사례였죠. 은행들이 파산하면서 기업에 대출을 해줄 수 없게 됐고 이는 전국적인 경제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훨씬 최근의 사례를 보면 2008년 금융위기가 있습니다. 대공황 이후 최악의 금융위기로 불리는 이 사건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시장 때문에 발생했거든요. 신용등급이 형편없는 수백만 명에게 절대 갚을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주택담보대출을 제공하면서 사상 최대의 주택 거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서브프라임이란 신용등급이 낮은 사람들을 뜻하는데 쉽게 말하면 빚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무리하게 대출을 해준 겁니다. 20세기와 21세기의 거의 모든 경제 재앙에는 주요한 유사점이 있습니다. 경제학과 인간 심리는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끝없이 반복되는 순환 속에서 작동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2008년 주식시장 붕괴로 촉발된 세계 금융위기도 유사합니다. 대공황과 마찬가지로 대중들에게 극도의 불안감과 충격을 줬습니다. 갑작스러운 리먼 브라더스 은행의 붕괴는 거대한 금융기관들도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상기시켰죠. 은행은 상시 무너질 수 있고 무너지면 맡겨둔 저축금까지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 뱅크런이 시작됐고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한번 대규모 인출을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노던록 은행은 겁에 질린 사람들이 대거 몰렸고 더 이상 시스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순식간에 파산했습니다. 은행 앞에 줄을 선 사람들의 모습이 전 세계로 생중계되면서 공포는 다른 나라로도 번져나갔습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도 아마 불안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혹시나 은행 파산에 대한 군중들이 두려움 때문에 저축을 맡긴 은행들이 붕괴할 가능성이 있을까 우려되는 거죠. 다행히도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두 차례의 뱅크런으로 인한 파괴적인 영향 이후 한국은행이나 연방준비제도 같은 중앙은행들은 금융기관과 고객들을 보호하는 장치를 마련했거든요. 정부와 중앙은행이 같은 실수가 반복되도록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보호장치가 바로 예금자 보호제도입니다. 한국의 경우 예금보험공사가 은행이 파산하더라도 고객 1인당 최대 5천만 원까지 보장해줍니다. 은행이 정말로 무너지더라도 저축금 중 5천만 원까지는 국가가 책임지고 돌려준다는 뜻이죠. 이건 새로운 제도가 아닙니다. 미국의 경우 1933년 대공황의 황폐화에 대한 대응으로 연방예금보험공사라는 기관을 처음 만들었거든요. 우리나라 예금보험공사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실제로 2008년 금융위기 동안 뱅크런이 훨씬 더 심각해지지 않도록 막은 게 바로 이 예금보험 제도의 존재였습니다. 사람들이 설령 은행이 망해도 내 돈은 돌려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면서 패닉이 줄어든 거죠. 예금보험공사는 은행이 파산할 때 다른 은행으로 저축된 계좌를 옮기게끔 도와줍니다. 또한 은행이 파산했을 때 남겨진 자산을 경매에 붙여 담보로 삼아 고객들의 손실된 저축금을 갚아주기도 하죠. 은행 자체적으로도 뱅크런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인출 대기열을 인위적으로 길게 만드는 것입니다. 인출하는 과정을 의도적으로 늦춤으로써 밀려오는 인파를 막고 약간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겁니다. 시간을 벌면서 상황을 진정시킬 기회를 얻는 거죠. 또한 은행은 투자나 대출 자금을 빼내거나 자산을 할인가에 매각하는 선택보다는 현금 확보를 다른 상업은행이나 중앙은행으로부터 긴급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12월 14일 발표한 긴급 여신 지원 제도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은행이 일시적으로 현금이 부족할 때 한국은행이 긴급 자금을 빌려줘서 위기를 넘기도록 돕는 겁니다. 은행들이 뱅크런의 위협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또 다른 방법은 정기 예금입니다. 이건 고객이 일정 기간 동안 돈을 인출하지 않는 대가로 더 높은 이자율을 받는 저축 계좌인데, 만기 전에는 돈을 빼낼 수 없기 때문에 뱅크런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금자 보호제도, 자산 경매, 긴급대출 등의 조치들은 뱅크런이 과거의 사례들만큼 최악으로 치닫는 상황은 아니라는 걸 의미합니다. 은행들은 위협에 이미 익숙해져 있고 예금보험공사가 마련한 보험 조치는 고객의 두려움 때문에 누군가의 예금이 무일푼이 되지 않게끔 보장하거든요. 게다가 정부와 중앙은행은 과거의 교훈을 통해 빠르게 개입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시스템이 강화됐다고 해도 개인을 보호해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시스템을 믿되 스스로도 대비하는 게 가장 현명한 자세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뱅크런의 위협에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자신의 예금 분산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한국의 예금자 보호제도는 은행당 1인 최대 5천만 원까지 보장하거든요. 만약 한 은행에 5천만 원 이상을 맡기고 있다면 여러 은행으로 분산하는 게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8천만 원이 있다면 A은행에 5천만 원, B은행에 3천만 원 이런 식으로 나눠두는 거죠. 그렇게 하면 한 은행이 무너지더라도 모든 돈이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투자 상품이나 보험 상품의 경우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이 가입한 상품이 보호 대상인지 미리 확인해 두세요. 또한 3개월에서 6개월치 생활비 정도는 쉽게 인출할 수 있는 보통 예금이나 입출금 자유적금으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현금 보관에 대한 현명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뱅크런 상황이 두렵다고 해서 모든 돈을 현금으로 보관하는 건 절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을 생각해 보세요. 현금으로 보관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실질 가치가 계속 떨어지거든요. 예를 들어 연 3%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 1년 뒤 현금 100만 원의 실질 구매력은 97만 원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3년이 지나면 약 91만 원의 가치밖에 안 되는 거죠. 반면 은행 예금은 이자라도 붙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손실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정말 불안하다면 전체 자산의 10%에서 20% 정도만 현금으로 보관하고 나머지는 분산된 예금 계좌에 두세요. 금고를 이용하거나 여러 장소에 나눠서 보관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자산을 다양한 형태로 분산하는 전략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모든 자산을 예금으로만 보유하는 것보다는 일부는 국채나 금 같은 안전자산으로 나눠두는 게 좋습니다. 국채는 국가가 보증하는 채권이기 때문에 은행이 망해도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 금은 실물 자산이라 금융 시스템과 독립적으로 가치를 유지합니다. 물론 이런 자산들도 가격 변동이 있지만 예금과는 다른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어서 전체적인 위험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죠.
예를 들어 전체 자산의 50%는 분산된 예금으로, 30%는 국채나 안전한 채권형 펀드로, 20%는 금이나 달러 같은 실물 자산으로 보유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한 가지 자산에 문제가 생겨도 전체 자산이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정보를 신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뉴스나 소셜미디어에서 은행 위기 관련 소식을 접했을 때 출처부터 확인하세요. 카카오톡 단체방에 돌아다니는 루머나 유튜브 자극적인 썸네일에 휘둘리지 마세요. 2023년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때도 트위터에서 퍼진 소문이 뱅크런을 가속화시켰거든요. 한국은행, 금융감독원, 예금보험공사 같은 공식 기관의 발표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은행으로 달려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도 따라가기 전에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정말 위급한 상황인지 아니면 단순한 소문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만약 정말 걱정이 된다면 은행 고객센터에 직접 문의하거나 금융감독원 콜센터 1332번에 전화해서 상황을 확인하는 게 훨씬 현명한 대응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해해야 할 건 한국은행의 12월 긴급 조치들이 위기가 닥쳤다는 신호가 아니라 위기를 막기 위한 예방 조치라는 겁니다. 소방관이 소화기를 점검한다고 해서 당장 불이 날 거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대공황과 2008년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은 훨씬 강화됐습니다. 예금자 보호제도, 은행 건전성 규제, 중앙은행의 긴급 지원 시스템 같은 안전장치들이 촘촘하게 갖춰져 있거든요. 역사가 증명하듯이 뱅크런의 가장 큰 원인은 실제 경제 문제보다는 통제할 수 없는 공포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그 공포의 일부가 되지 않고 냉정하게 대응한다면 시스템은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현명하게 행동한다면 뱅크런은 역사책 속 이야기로만 남을 수 있습니다.